안녕하세요. 우들러버 칠공일입니다. 오늘은 그 테프론 테이프 감는 횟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테프론 테이프를 감는 목적은 속나사하고 겉나사 그 연결부에서 그 누수를 방지하기 위함이지만, 그 테프론 테이프를 감는 횟수가 너무 적으면 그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수전 등 그 수도 부품을 교체하려고 할 때 이 금속과 금속이 이제 서로 닿아 가지고 이제 부식이 이루어짐에 따라서 그 해체가 잘 되지 않고 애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 실제로 저도 오래전에 그 수전 교체 작업을 하던 중에 그 금속 부분의 그 심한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해체가 이제 쉽게 되지 않아서 그 많은 시간을 소비하면서 아주 힘들게 작업을 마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테프론 테이프를 적게 감으면은 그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그 속나사하고 그 겉나사 연결부에서 그 누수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최대한 힘을, 힘을 주어 가지고 그냥 꽉 조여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사부 결속 작업을 마쳤을 때 이 방향이 맞지 않아 가지고 그 해체 후에 테프론 테이프를 다시 이제 감고 재결속해야 합니다. 따라서 그 테프론 테이프를 감는 횟수도 엄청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의 제 경험과 제 채널에 올라온 여러 댓글들, 그리고 수도 관련 수많은 유튜브 동영상 등을 참조한 결과 십오에서 이십 회 정도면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십오에서 그 이십 회 정도 감으면 그 오랜 시간이 흐른 후 노후된 수전 등 그 수도 부품을 교체할 때 그 금속끼리 이제 서로 닿아 가지고 그 부식이 이루어짐에 따라서 해체 시 이제 어려움을 겪는 일도 발생하지 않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사부 결속 작업을 할 때 너무 힘주어서 꽉 조이지 않아도 누수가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속나사하고 그 겉나사를 결속할 때 그 테프론 테이프를 그 적게 감았을 때보다 이 방향 맞추기가 이제 훨씬 쉬워 가지고 그 나사 결속 부분을 해체 후 그 테프론 테이프를 다시 감고 재결속해야 하는 일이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그만큼 신속하게 이제 작업을 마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방향을 맞춘다는 거는 이렇게 이제 수전 같은 거를 이렇게 돌리잖아요. 돌리다가 그 자기가 이제 멈추고 싶은 데서 딱 멈춰야 되는데, 이때 멈추게 되면은 누수가 되고 좀 더 감게 되면은 이렇게 방향이 틀어지는 거, 그런 걸 얘기합니다. 유튜브 동영상 중에는 그 테프론 테이프의 두께, 이 테프론 테이프의 두께라든지 그 배관의 종류에 따라서도 그 감는 횟수를 달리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그분의 말씀이 그 맞다 틀리다를 이제 다투는 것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들이 그 배관의 종류까지 신경 써가면서 작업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 테프론 테이프의 두께가 영 점 영팔 밀리미터인지 영 점 일 밀리미터인지 그 알 수 있는 경우에는 그 감는 횟수를 십오에서 이십 회 중에서 이제 적절히 조절하면 그것으로 충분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십오 회에서 그 이십 회가 이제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이 사람은 이 정도로 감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테프론 테이프 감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아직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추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테프론 테이프의 겉면이요, 이 바깥쪽 면이 그 나사 부분에 이제 이렇게 밀착되도록 합니다. 밀착되도록 해가지고 오른쪽 방향으로 감습니다. 당기면서요, 이렇게 당기면서 오른쪽 방향으로 감으시게 되, 감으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반대로 왼쪽으로 감게 되면은 그 속나사하고 겉나사를 결속할 때 그 테프론 테이프가 이제 풀어지게 돼 가지고 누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지인분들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